안녕하세요. 길을 묻는 그대에게 김기성 목사입니다. 오늘도 짧은 묵상, 긴 여운이 여러분 곁에 머물기 기도합니다. 요즘 우울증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제 주위에도 참 많은 분들이 우울증으로 인하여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지만 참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우울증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? 약을 먹을 수도 있고 또 상담을 할 수도 있고 또 기독교인들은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. 우울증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 안에 자존감을 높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우울증을 이길 수 있는 시작이라고 우리는 할 수 있지요. 나는 정말 필요한 사람이고 나는 쓸모 있는 사람이다 라고 스스로 자신을 인정하는 겁니다. 그런데 그것이 쉬운가요? 아니요. 어려우니까 우울한 거지요. 그런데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 안에 계시는 그분의 능력을 우리는 의지할 수 있거든요. 그분은 어떠한 처지에도 만족할 수 있는 힘을 믿는 자에게 주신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약속하셨어요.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. 예수님은 너의 힘으로 살지 말고 네 안에 있는 나의 힘으로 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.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은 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. 힘들고 어려울 때 한번 고백해 보세요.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. 예수님을 내 안에 담고 살기에 나는 존귀한 사람이다. 나는 멋있게 살련다. 내 힘으로가 아니라 그분의 힘으로 정말 멋있게 살련다. 이 고백을 한번 자신에게 해보세요. 여러분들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그 힘의 지혜를 분명히 주실 줄 믿습니다. 여러분 혼자가 아니고요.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여러분들의 자존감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.
이 고백이 우울한 당신을 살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. 이 고백을 날마다 내 마음속에 우울할 때 예수님 의지해요. 예수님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힘으로 저는 이겨내겠습니다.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때 분명 여러분들 마음속에 우울한 마음이 떠나가고 온전히 예수님의 힘과 지혜와 능력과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. 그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